그냥 재료 썰어서 드리면 되나요?
네, 네.
딱 말하는 것만 딱, 딱, 탁, 탁.
언니 스페이스바?
알아서 잘 깔끔하고, 어, 센스 있게.
할 수 있어, 언니.
알잘 딱간색 하시라고요.
언니가 그거 해. 내가 이거 할게.
아, 새우. 다 익은 거, 익, 다 익은 거 옮기고.
어,
집, 나와, 나와.
너무 탄다, 탄다.
용씨 이거 내고.
네.
너무 섞여 있어. 뭐가 뭔지 안 보여.
아, 용씨 천천히. 아니, 어디 간 거야, 요리하다 말고.
<laughs> 저 죽었는데요.
태어났잖아, 태어났잖아.
<laughs> 아, 길 막혔죠.
아, 뭔 길막이에요. 오케이, 이렇게 하고. 고기, 고기 먼저 나가고. 아, 고기 먼저 나갑시다. 파스타 면 던지고. 면 두 개. 너무 많이 주지 말고. 어, 어. 그렇지.
언니 이거 내줘? 썰, 썰다가 내면 돼, 언니.
됐고.
저 돌아올 때.
고기 내고.
뭐야, 이거.
생선, 새우. 용씨, 용씨 이거, 이거 내고.
접시가 왜 안-
네.
파스타 면! 파스타 면!
아, <laughs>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금방 드릴게요.
아, 게을러 터졌네, 아주.
아니, 게을러 터진 게 아니고요. <laughs>
지금 선배들이 이렇게 뛰는데 지금 막내가, 새파란 막내가 그냥.
거기에 자꾸 음식 올려놓지 마. 접시가 안 보여.
아니, 빨리, 빨리 내, 그러면.
아니, 대야 내지.
나와, 나와봐.
나와?
나와봐. 이거 내고. 아, 이거 냄비를 왜
언니 고기 썰어주세요. 고기 썰어주세요. 생선 넣어, 생선.
접시를 이렇게 놓으면 어떡해. 용씨, 파스타 면.
네?
아, 그거 왜, 왜 그래?
왜, 왜?
여기 새우 해놨는데.
아, 못 봤어.
파스타면.
하나 더. 그렇지, 됐어.
그래도 이건 설거지 안 하네. 쉬운 거네.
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아직 있어, 기회. 생선, 생선 하나, 생선. 그렇지. 딱 두 개 나가자.
어, 그거 아니야.
아, 몰라.
물고기 없잖아.
일단 이거 나가, 일단 이거 나가. 나와, 용씨!
<laughs> 왜 용씨라 그래. 아, 그래도 별 세 개다.
아.
아니, 노예, 노예를 용씨라고 불러준 사람이 어딨어. 이
그러게요.
그거 뭐라고 불러?
정도면 잘 불러주는 거지.
그럼 뭐라 부르는데?
어이, 이렇게 부르지.
노예야.
어이.
노예 이러지 않나?
어이, 얌마, 이렇게 부르지.
왜 다 일하는 아저씨들 용씨, 김씨, 박씨 이러잖아.
그러니까 그건 노예가 아니고 같이 일하는 사람들끼리 부른 거잖아.
어?
그렇지.
나 던지, 아.
넌 뭐, 뭐 해야 돼?
던져.
언니, 내가 던져줄게.
받아, 받아, 받아. 그렇지. 면 익히고. 아니야, 면 그만, 면 그만. 그거부터.
고기, 버섯. 고기 거기서도 썰 수 있다.
버섯, 버섯 두 개. 버섯 두 개. 용씨 익으면 빨리빨리 내라고.
언니, 저 앞에,
용씨! 소화기 들지.
저 앞에 움직이는 데다 올려놓으면 돼, 저렇게. 올 때.
이렇게?
저, 저 시건이가 하는 것처럼.
뭐야 이거.
아니면 언니는 그거 조리하면 돼, 언니.
아이씨. 파스타 면, 파스타 면 넣고, 파스타 면 넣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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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버섯 익은 거 접시에 놓고. 어허! 어허! 이걸 왜 합쳐?
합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버섯이랑 고기랑 따로인데 지금 재료를 두 개나 버리네?
그, 화내지 말고.
아니야, 지금 나 진정한 상태야.
접시는 오면 드릴게요.
혹시 이거 빨리. 아! 됐다. 넣었어, 넣었어.
버섯.
빼놓고, 빼놓고. 오케이. 접시 주세요.
네.
접시 내가, 내가 가져올 테니까 어, 그거 빼놔요. 오케이.
아, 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빨리 빨리 합쳐, 빨리 합쳐. 빨리 이, 내, 낼 거 내야 될 거 아니야.
그거 안 익었어, 언니.
어허.
어떻게?
아니, 빨리 빨리 아, 빨리 익힙시다, 빨리.
아니야, 언니 잘하고 있어.
이거 여기다 놓으면 안 되지.
어, 버섯 줘야 돼요. 앞에 있는 버섯 계속 못 나가고 있네. 아이고.
어, 떨어진다.
버섯 넣어, 버섯 넣어, 걷다가. 아, 내가 할게. 빨리 빼요, 빼요. 타는 거 빼요, 타는 거. 아하!
안 돼, 안 돼, 안 돼.
그 한자 어디 갔지?
버섯 많이 있나요? 고기 하면 되나요?
버섯, 버섯 빨리 나가야 돼. 버섯 익혀야 돼, 버섯.
이게 고기.
두 개 되겠다, 두 개.
와우! 피지컬 미쳤고.
하나 더 할 수 있나?
아니야, 못해. 이거 왔다 갔다 한 시간이 오래 걸렸어.
자살해! 안 되네, 이거.
난 돼!
언니도 떨어져.
나 빨리 떨어져야 돼, 빨리 떨어져야 돼.
네?
<laughs> 말을 듣는 게 더 웃겨.
한 번 더!
<laughs>
아니, 누나.
네?
아니, 딴 건 말 안 듣고 떨어지라는 것만 말 들어요.
아니 너무 헷갈려요.
괜찮아, 언니 처음이라 그래.
음.
누나, 그러면 제가 오더를 내려드릴게요. 오케이?
하다 보면 돼.
오더 오케이?
나도 진짜 못했어.
오케이.
어. 오더 딱, 탁, 탁 할 일 알려줄게요. 달리는 건 할 줄 알죠?
달리는 거 알트 알려줬어.
아 알려줬어.
오케이. 브리또.
브리또다. 언니 여기 저 가운데 잘 떨어지거든?
어렵지 않아요.
어.
조심해야 돼.
어렵지 않아요. 이거 밥 일단 옮기고, 밥부터, 밥은 뭐, 제일 먼저 해놔야 돼요. 그리고 브리또는 이렇게 합쳐놓고, 버섯, 버섯
네.
버섯 던져놨어.
썰고,
버섯 고기 썰어서. 아니 언니 거기 뒤에 뒤에다가 구워야 돼.
여기 후라이팬 익혀. 후라이팬 익혀야 돼.
야 오케이, 오케이.
어, 일단 썰어놔, 일단 썰어놔. 반치러 갈게.
뭐야 이거?
<laughs> 밥 던져 밥 던졌어.
아, 던져주세요. 네.
누나, 여기 위생관념 필요 없어요. 오케이? 손님한테 쓰레기를 내는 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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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어, 거기다 내려놔.
밥 더, 밥 더. 밥 더. 오케이. 오케이. 밥 그만. 오케이. 내가 접시 가지고 갈게.
고기 던
이거 엿다 던지지 마. 여기 조리한 데 없어. 빨리 저 재료, 재료 먼저 해줘요. 재료. 재료 먼저. 지금, 지금 밥하고 브리또만 많고 재료가 없어.
어, 나 떨어졌어.
어디다
재료 다 익혀서 냅둬, 냅둬. 여기 있다, 냅둬.
아씨. 도나, 너가 접시를 가져가면 안 돼. 둘 데가 없어. 밥이랑 브리또랑 섞어 놓을 수 있잖아.
아니, 이렇게 해야지. 내가 가져가야지. 여기다 놓을게. 저 자리에 놔줘. 설거지 계속 계속 해주고. 접시 갖다 주고. 접시, 아,
갖다 놨는데?
안 갖다 놨는데?
아니, 지금 가져갔는데? 한 번에 다 못 가져가잖아.
오케이, 됐고. 밥 주고.
언니, 버섯 썰어줘. 내가 밥 줄게.
자, 고기 버섯 하나씩. 이거 설거지 마저 하고. 나가야지. 아, 내가 해.
언니, 버섯, 버섯 썰어야 돼, 버섯. 버섯 줘, 버섯을 던져야 돼, 자기야.
버섯 어디?
아, 알았어.
버섯을 줘야 썰을 수 있어. 고기밖에 못한다, 지금.
버섯 세 개야. 버섯 먼저 해줘요.
응.
네.
아유, 후라이팬이 없어서 고기를 너무 해놔가지고. 안 돼!
자, 설거지 내가 할 테니까. 빼가요, 빼가. 고기 저거 빼가요. 아니.
있어요.
오케이, 걷다 놔. 딱 좋아. 위치 딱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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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
네네네.
아니, 언니, 고기 던지면 안 돼.
그 고기를 던지네?
어.
고기 자꾸 던지는 거 아주 보기 안 좋아요.
언니, 버섯 다 됐다.
어, 노노노노노노노노.
오케이, 걷다 놓고. 후라이팬 가져가고.
아니.
오케이, 버섯 나가야 돼, 버섯. 버섯 주세요, 버섯. 내가 가져갈게. 내비둬, 내비둬.
두 개야.
아니, 두 개 다 내가 가져갈게. 여기. 오케이. 됐고,
고기, 고기 하면 돼요.
됐고.
고기 익혀주세요.
고기, 예스.
버섯 하나 더 있고, 고기 해주고.
네. 이제 그만 잘라도 되겠다. 굽기만 하자.
설거지 마저 해주세요. 가져가. 오케이. 하고, 설거지.
하나 더 되겠다.
고기 익혀야지.
아니.
고기 익혀야지, 용씨, 지금.
아니야, 잘했어. 천삼백 원이야.
오케이. 아, 내가 떨어졌죠?
와우.
오케이. 어, 아주 잘하고 있군요.
그래서 때리고 다니는데요?
에?
네?
누가요?
뚜뚜가요.
누가 스페이스 안 눌렀어요.
맞아요. 미안합니다.
오케이, 나쁘지 않아.
이 내려가면 돼.
오.
이거 하고 경쟁할래? 좀 이따가.
그래?
던져주세요. 고기 던져주세요.
용씨 자리 바꿔.
네.
<laughs> 언니 고기 썰어.
아, 이거 바꿔야 돼, 바꿔야 돼.
고기 썰면 돼.
닭, 닭도 썰어요, 이거.
응.
나한테 주지 말고 후라이팬 쪽에 줘야지.
아, 오케이.
아, 떨어졌디. <laughs> 어, 오!
나와, 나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또 일하다 담배 피러 가네.
<laughs>
아니, 왜 미세요?
<laughs>
어디 가세요? <laughs>
아, 언니가 떨어진 게 아니구나.
어.
아, 내가 난 떨어져도 돼? 아니!
<laughs> 와.
제발, 하율아.
응?
왜 너 이렇게 너의 주장만 강해, 지금. 나도 좀
나
저거
아니, 어떻게
원래,
가자.
저거 고, 고기
빠진 거예요?
나 원래 막가파야.
고기 탄다.
아니, 언니. 여기 다 내려놔, 내려놔.
됐어. 밥, 밥, 밥 가져가. 저기 밥. 밥 있어, 왼쪽에. 아니, 이거. 그래, 빨리 익히고. 재료 지금 후라이팬 네, 사 구짜리인데 지금 두 개밖에 안 돌아.
뭐 뭐 뭐 썰어요?
아니, 닭하고 고기밖에 없지. 아!
아니, 나 실수야. 진짜로.
실수를 같은 판 연속 세 번을?
그럴 수도 있지.
용씨 이거 타잖아요. 빨리 지금 만들 준비를. 어허, 일 안 하고 자꾸 담배 피러 가네.
아니, 아 이거 잘 떨어지네.
음, 잘해야 돼, 언니.
최대한 피해 갔는데 조심조심 가야겠는데?
저 고기 나가면 돼요.
아. 어허! 길을 아무도 안 비켜.
아, 미안합니다.
어어어, 절로 갔다. 아씨.
아니다 아니다. 밥.
야.
이거 내주면 돼요.
썰어?
닭. 어, 언니 썰면 돼?
아, 이건 아니네.
저 브리또 추가.
아, 설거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언니. 저거
오케이.
아, 용.
닭, 닭 나가, 닭 나가, 닭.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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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이거 접시가 없어. 나와.
아유.
아이고.
아, 또 멀뚱멀뚱 서있네, 저기.
저 기다렸어요.
아니, 그거 지금 굳이 기다릴 필요가 없는데. 밥솥 가져가세요, 밥솥.
네.
빨리 브리또 하고, 밥하고, 밥을 계속 먼저 해놓고.
네.
오케이. 밥이랑 브리또를 같이 해놓으면 겹쳐놔도 돼요. 오케이?
접시, 접시. 이거 내줘요, 이거.
나와! 어허.
헤이. 아니, 언니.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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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가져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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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떨어져. <laughs> 오, 됐나? 아. 이 다시만 깨고 경쟁할까?
이것만? 이거?
이 다시 육까지. 어.
그래.
아마 육, 육이 마지막일걸? 이거 육 다시 육까지 있어, 언니.
와.
육 다시 칠인가?
<laughs> 와, 그거 얼마나 어려운 거야?
햄버거는 진짜 개쉬워요.
근데 하다 보면 돼.
네, 누나 나와, 누나 나와.
네.
그래서 나와, 나갈 수 있어.
거기서 못 나왔어. 나올 수 있네?
썰어, 이거 썰어. 썰어. 야, 누나 밖으로 나가요.
언니, 내 쪽으로 와.
이로 밑으로 붙어서. 그렇지.
조심히, 어. 언니, 고기는 썰고 후라이팬 넣어야 돼?
네.
응.
내 안쪽에 계속 있을게.
재료, 재료 주세요, 재료. 그리고 언니가 중간에 가운데 이거 돌거든?
이거 지금 시간 안 간다?
근데, 오오오.
아니, 나가야지.
오! 안 나가졌어.
뭘 안 나가, <laughs> 안 나가지.
아니, 나가려고 했는데 걸려서 안 나가졌다고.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왜 이렇게 화를 내?
화 안 났어.
하지
화 났어.
평소 기분이야.
마요.
평소 기분이 매우 안 좋아. 상처받았어.
뭘 또 상처받아.
상처받았어. 왜 다 치즈가 섞여 있지? 고기만 있는 것도 있어야 돼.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아니, <laughs>
아니, 거기다 왜 놔요? 빵이랑 합쳐야지.
어떠나요? 아하.
요리 하루 이틀 해요? 자, 이거 아직 내지 마, 아직 내지 마요.
제가
시간 안 가고 있어요.
안내, 안내. 지금 이거 거, 거기 너무 많아서 헷갈려서 내가 빼놨어. 다 된 거야, 얘.
얘 다 된 거야. 기다려봐.
오, 이번엔 나왔어.
치즈는 그냥 내면 돼?
치즈 썰어야죠.
치즈 썰어야 돼. 내가 썰게.
아하.
누나 햄버거 안 만들어 보셨어요?
아 예예예.
치즈 주세요, 치즈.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네. 던져주세요. 안 돼! <laughs>
와, 에이, 와, 와, 에임 보소.
<laughs>
아니다, 이거 어디다 던져.
빨리 나가세요. 빨리 나가세요.
네.
아니야, 아니야. 이건 괜찮아. 치즈는 근데 이거 내자 이제.
그냥 나가자.
헷갈려.
아, 고기버거, 치즈버거. 접, 접시 나오면 바로 갖다 주고. 고기버거, 그 다음에 저기 있다. 접시가 없나? 그거 없어.
없어 이제.
그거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미안. 이거 설거지 설거지.
왜, 왜 듣고, 듣고 나가는 거야?
안 들었는데?
다 듣고 나가, 나가던데.
안 들었어.
빨리 나가, 어. 아, 이거 나가세요, 이거.
자.
접시요.
접시, 예. 좋아요. 빵 줄게요. 여기요, 빵. 어, 그냥 버거 나가야 돼요.
그냥
저 위에 있다, 위에. 치즈버거 나가고.
언니 위에 그냥 버거 주세요.
여기요. 아, 고기 빨리 썰고.
어.
고기부터 익혀야 돼요. 고기, 고기가 제일 오래 걸려요.
너무 잘하고 있어.
네네. 네.
자, 나가세요. 저 혼자 있을게요, 여기는. 고기 써세요, 고기.
네.
고기 익혀주세요. 자, 빵 여기. 접시 줄게요. 기다리세요.
이게
아, 고기 더 썰어주시고.
치즈.
에, 한 명 나가세요. 한 명 나가야 돼요. 치, 치즈 던지세요, 빨리 저쪽.
빵 올려주세요, 빵.
오케이. 네. 빵 여기요. 여기요. 빵, 빵, 빵버거 많아요. 어, 이거 아닌데? 자, 빵버거 하나 더.
접시가.
접시 줄게요. 일단 그거 먼저 나가요. 오케이, 이거 나가요. 치즈버거. 그 다음에 고기, 고기 익혀야 돼요. 고기.
다.
고기. 자, 치즈버거 나갈 준비. 접시 주고. 빵. 빵.
오, 씨, 떨어질 뻔했어.
기다려. 저 치즈 올리세요. 여기요. 오케이. 자, 빵버거. 오케이. 그 다음에 치즈 올려서 나가주세요. 저거. 치즈 올려서. 네. 오케이, 좋아요. 나 고기 익혀야 돼요. 누나, 누나 고기 담, 패, 패티 담당 아니에요?
네?
지금 후라이팬 쉬네?
<laughs> 그 저 열심히 썰고 있었는데요.
후라이팬 쉬면 안 돼요.
네.
오케이. 고기 올리세요, 그거.
오케이.
음.
자, 고기. 고기 더 익, 고기 두 개.
네.
빵 주세요, 빵.
네, 빵 여기요.
아이씨.
오.
고기. 고기. 다 더. 오케이. 자, 이거 나가주세요.
아이고.
고기 먹어.
아.
아니, 언니, 잘하고 있어.
좋아요. 오케이, 고기 썰어주시고 계속. 빵. 치, 치즈 여기요.
네.
오케이, 좋아요. 자, 이거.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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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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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어, 그거, 그거 나가고.
여기다 나.
고기, 고기 익혀야죠. 고기 썰으세요. 고기 썰으세요.
네.
나가주시고. 오케이. 하나만 더 나갑시다. 이거, 이거 지금 대고 있는 거 하나만 나가자.
치즈, 치즈, 치즈.
대고 있는 거.
치즈, 치즈. 안 될 것 같아.
아니야, 돼, 돼, 돼.
아니야.
돼, 돼.
<laughs>
아, 그냥, 그냥 버거 나가. 그냥 버거. 나가! 아!
아니야, 천육백 원이면 어마해. 어마어마해.
아, 마지막에 치즈 던져버렸어.
<laughs> 잘했어, 언니.
와. 아, 재밌네. 그래.
안 맵지?
근데
저희한테 말 걸고 끄자. 저 집에 다시 가야 돼, 언니. 아까 그 양파왕 만났던데.
이게 어딨냐?
컨트롤, 아, Alt, Alt.
나.
Alt 누르면 달리잖아요.
<laughs> 앙, 배고프디.
끝났어.
응.